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키르기스탄의 코뮤즈 악기 공연 잘 봤고요. 자, 이제 우리 세계 문화 공연의 마지막 무대가 이제 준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한국의 전통음악 퓨전 국악 공연팀 아띠누리가 가슴 깊이 울리는 장단과 선물로 여러분을 한국의 맛과 흥 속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즐겨보시죠.
Finally, it's the last performance of the Global Culture Performances. This performance features Attinuri, a fusion Korean traditional music group who will invite you into the charm and excitement of Korea with heartfelt rhythm and melodies.
자, 우리 세계 문화 공연의 아띠누리 마지막 팀이네요. 한국의 전통 음악과 퓨전 국악 공연팀 아띠누리인데 어, 굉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그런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공연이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어, 함성 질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무대가 이제 준비가 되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고 이 문화 공연을 끝으로 바로 좀 이어서 무대가 준비되면 이제 취업 토크 콘서트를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인의 어울림 축제, 자, 대전 세계인 엑스포, 그리고 대전 어, 세계 문화 공연을 지금 이어가고 있고요. 우리 세계인들의 멋진 공연이 함께하고 있는 그 와중에 이제 마지막 공연이 준비가 되면 마지막 공연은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로 정말로 세계에 잘 알릴 수 있는 전통 음악과 퓨전 국악 공연을 어, 여러분께 멋지게 선사해 드릴 텐데요. 우리 아띠누리가 이제 무대를 어, 음악 악기를 세팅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해도 정말 멋진 퍼포먼스가 나올 것 같으니까 우리 외국인 분들께서는 무대 앞쪽 오셔서 함께 대한민국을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We invite all our foreign and Korean guests to join us for the last performance of this section.
자, 우리 그 마리아 씨가 우리 외국인, 많은 외국인들, 제가 외국 영어를 잘 못해서 <laughs> 그래서 지금 많이 계시니까 우리 마지막 공연이고 한국을 정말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멋진 공연이니까 많이들 앞에 와서 앉아달라고 좀 마리아 씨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외국인들이 다 한국어 알아들어요.
한국어 알아들어요?
<laughs> So it's our last global culture performance.
아, 그렇구나.
So we invited all of our foreign guests to take a seat in front of the main stage and enjoy the performance together with us.
어, 한국어를 다 알아듣네 다행이고요. 어, 제가 여기저기 공연을 많이 다녔는데 사실 지금 하는 공연은 쉽게 볼 수 없는 공연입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많은 악기를 가지고 한다는 건 티비에서나 보지 이렇게 공연장에서 볼 수 없으니까 우리 외국인들께서는 어, 좀 줄을 좀 오래 서 있다 싶으시면 앞쪽으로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날인 만큼 특별한 공연팀을 모셨으니까 마지막 공연이니까 더욱더 함께 어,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무대 이제 악기가 세팅이 되고 악기가 이제 좀 더 테스트를 해본 후에 어, 잠시 여러분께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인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왜 누구겠나. 구구야 구구구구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감사합니다.